형 towering 할 때 W 쓰면 포탑이 공호스는 놓고 때려서 미니언이.
아, 아 콩콩아! 정글 차이랑 미친 새끼인가. 아, 나 미드 가야겠다. 좆같아서. 하, 씨발. 녹턴 미드? 아니 내가 말자 연습한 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. 아니 부캐로다가 말자 통한다니까. 골드공화에서도 통해. 아니 진효랑 듀오 진효가 골드 일이거든. 말자 승률이 칠십팔 퍼센트야. 아 진짜 통해요. 그리고 말자는 아 저는 라일 먼저가 맞아요. 라일라이 먼저 가야 돼요. 그래서 계속 E 묻히고 Q 묻히면서 따라가면서 계속 kiting해야 되고 W 풀면서 궁은 웬만하면 안 써. 그러다가 나의 생사를 위협하게 깊게 혼자 내절해서 들어오는 애 있다. 그러면 그거에 궁 쓰면 돼. 그냥 다 짧게 쿨하게. 아니 서포트 아예 하지도 않아. 이 부캐도 약간 엠엠알 높아서 아마 골드 한 사, 중, 중위권 정도랑 매치 될걸? 아무 연습 안 하냐고? 못 끄면 못 끄면 할게. 아 근데 정복자 카시 너무 센데 큰일 났다. 좀 하네. 할 줄 알아. 야 르바나 씨발 미드 한번 찔러라. 이따구로 미는데 콩킬이요. 풀이라도 빼야지. 나이스. 풀을 아껴? 뒤질라고? 미친 새끼인가? 안 맞았어잉? 풀은 쓰지 않아요. 잘하죠 저. 자르반이 제일 잘하는데 나도 잘하죠. 호응이랑 Q 이런 거. 안 보여. 집 간 거 같긴 한데. 미드 차 있다 이거는. 미안하다. 못 간다. 아니 어디까지 할 거야 얘들아?
형 towering 할 때 W 쓰면 포탑이 공호스는 놓고 때려서 미니언이.
아, 아 콩콩아! 아 말자가 진짜 좋아. 나는 잘 맞아 나랑. 아니 진짜 이게 playmaking하기 진짜 좋아 챔프가.
깨풀까지 쓰면 킬각인가? 나이스. 느낌 좀 있죠, 솔직히.
나트 아까 막가스 낙방 폴링 공부하겠습니다.
아, 내가 말했잖아. 진짜 허투루 한 말이 아니고 나 요새 진짜 미드가 더 잘해요. 아, 진짜 농담이 아니고. 쉽다. 아, 너무 기습적이었어.
적을 처치.
나 아펠리오스도 존나 센데요? 아니 이러면은 갑자기. 근데 다 잘하긴 한다 팀이. 음, 한 팀이 다 잘. 근데 뭐 playmaking도 괜찮긴 했어. bottom 로밍이 야무져서 가지고 playmaking도 야무지긴 했었어. 음. 승률 좀 갱신됐을 듯. 아 근데 이거 부캐로는 말자 하면 안 돼. 여기 구간 애들한테 조금 신뢰하는 느낌이야.